이번 정류장은 간석사거리 창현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간석시장입니다.
운전면허 학원 선택이 중요합니다. 인천 자동차 운전전문학원. 운전교육이라면 역시 인천, 인천 운전학원. 인하대역 홈플러스역 칠일오에 칠사칠사.
아, hi hi.
하이.
반, 반갑소.
응. 한다?
아, let's get it. 아니야, 주변이 좀 시끄러울 수 있어. 잠시만, 이거 버스라서. 아, 나 버스라서 좀 시끄러울 수 있다.
오케이. 아, 재밌어서
아, 이거 초반부터 치는 거 뭐냐, 이거? 일미. 아, 막혔고.
독립 바꿨고. 아, 아이템 못 깼어. 와,
아, 아이템을 못 먹겠네, 이거. 미치겠네.
어, 나는 지름길이 더 빠른, 빠른 거 같아서 지름길 타는데.
난 지름길 더 느리다는 소리겠던데.
아, 이걸 못 막아주냐.
왜, 뭔 일이야.
돌팔이 두 방 중에 한 방은 막았는데 두 방은 못 막아.
아,
어쨌건.
일 등 미사일. 아, 잠깐만.
미안해. 잠깐만. 순위 바뀌면 이게 이미 들고 있어. 아,
지금 일, 일, 이 등 우리 팀이야.
오케이, 확인. 바뀌면 얘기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씨. 아직 일 등 우리 팀이야.
오케이,
아, 일 등 바뀌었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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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썼구나, 이미.
오케이, 썼어.
아, 여기 썼구나.
아, 막혔다, 막혔다.
아, 잠깐만.
아! 정민 개오바.
괜찮아, 일, 이 등 우리 팀이야.
순위 바뀌면 얘기해. 공중에서 바뀌었어.
아, 일 등 바뀌었네, 또 일 등.
어, 공정 뭐 이게.
이번에는 지름기 타보자.
역전 가나? 아, 근데 이게 애매하네.
아, 역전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니까.
번개가 상관없나? 베스트 두 방 해봐.
이번 정류장은 간석시장입니다.
아, 이거 오반데?
다음 정류장은 목화예식장입니다.
아, 야
아, 까비.
This stop is Gansuk
까비, 까비.
아, 첫 판이니까 괜찮아, 첫 판이니까.
Market.
내가 너무, 이거 내가 너무 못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나도 못했어.
이맵 진짜 못,
아, 나도 이메, 이메 못해.
이맵 전략, 이맵 전략한데.
아?
이맵, 이맵 전략한데.
아, 나도 약간 이메 좀 못하겠더라. 어렵더라.
아,
뭐, 내, 내 공장이야?
아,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해보자잉.
오케이, 오케이.
아, 갑자기 렉 걸리냐, 이거? 아, 렉 개심한데?
내 동생이 하나 많이 맞다.
아, 겁나 치네.
아, 오케이.
이번 정류장은 목화예식장입니다.
여기는 색깔 좀
아, 이걸 못 들어갔어.
간석 오거리입니다.
어, 근데 여기, 여기서 나오네?
This stop is Mukhwa Wedding Hall.
아, 일매 아낄걸. 잠깐만, 까비.
눈이 귀찮으세요?
괜히 썼네.
아, 지금, 아니, 괜찮아.
이안과로 오세요. 백내장 노안교정 눈을 하겠습니다.
패스 맞고, 그냥 막았고.
드림라이트 전문 이안과 수술 잘하는 병원 이안과는 드림라이트
네, 바뀌면 얘기해줘. 두 개.
아이.
오 층에 있습니다.
어, 아, 들렸어. 무지성 두 개는 뭐냐?
아. 나이스. 그, 마, 그, 악마 그거 풀렸다. 나이스.
아, 부럽다. 고양이 장난.
잠깐만.
이번 정류장은 간석 오거리입니다.
어, 한번.
일, 이, 삼 등 우리 팀이야?
정류장은
아이고.
오케이, 확인. 아, 이렇게 바뀌고. 근데 이거 어떻게 이길지 모르겠어.
아, 실수했다, 씨.
무지성 두 개 아끼네.
음료 등 음식물을 가지고 버스에 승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버리고 나오라고. 이렇게 맞으면 페널티야.
아, 근데 우리 팀 상, 우리 팀 엄청 상태고.
야, 우리 팀 잘하는 것 같은데, 일, 이 등?
그러니까 이게 우리도 버스 타는 것 같아.
아, 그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니, 일 등 미사일 왜 두 개씩 있냐, 나 지금?
제발. 오케이. 지름길, 지름길 도착해서.
아, 참말로, 씨.
아, 잠깐만. 바뀔 것 같은데, 이거. 사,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안 바뀔 수도 있어.
부활?
에이미. 아, 까비, 씨, 밀쓸걸.
아, 까비. 아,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 까비. 아, 일 등 미사일 미리 쓸걸. 아, 그, 타이밍 놓쳐버렸네.
이번 정류장은
나,
다음 정류장은 부평사거리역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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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번 가볼까?
바로바로 가자.
아, 이 맵도 약간 애매한데. 이 맵도 약간 애매한디.
아, 마지막 지름길이 운명을 결정하는 게.
아, 그니까 이거, 아, 씨.
나무만 들고 가도 이긴다. 솔직히 여기 나무가 국룰이라.
<laughs>
아까
이번 정류장은 부평사거리역입니다.
여기는 왜 콩콩이 개잘 쓰, 아, 아니 왜, 왜 확률 왜 이렇게 낮아졌냐, 이거.
다음 정류장은 부평사거리역.
한 명, 그, 물파탕 맞았고. 아, 근데 순위가 뭐 있다고냐?
아, 아,
어, 나 올라왔네? 이, 이걸 올라온다고?
이렇게 올라가면
나, 나 부스터 쓴 적이 없는데? <laughs>
가속 받았나 보다.
아, 그런가? 뭐, 아, 잠깐만.
이거 공성 혹시 아껴놔.
깜짝아.
확 바뀌면은 두 개 한 번에 쓰는 거. 아니, 아이템을 애들이 다 먹고 가.
<laughs> 그럴 수 있지.
와, 승부만 여섯 번 썼어, 씨.
아, 잠깐만.
아, 또 못 먹어? 게임 수준. 씨.
아니, 또 못 먹었어, 씨. 이거 뭐야.
이, 이게 또 올라왔네?
아, 또 레전드네.
개신기하네.
난 그 지름길 두 번 잡고 하는데.
아, 잠깐만, 나, 나 일 등 아슬아슬하거든, 나 지금? 아, 약간 애매한데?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뀐 얘기,
아, 미사일 바뀌었다, 이거. 아, 떴다, 씨. 이게 왜 뜨냐? 아, 이거 없네.
천사 있어.
천사 있어, 나도.
이번 정류장은 사거리역.
겹치면 안 된다.
다음 정류장은 백운역입니다.
오케이.
이거 나오고. 일단 먼저 던진 거야, 지금? 아니지?
아니야, 그, 안 겹쳤어. 나 안 썼어, 아직. 쓸게.
어.
나이스 일 등.
나이스!
나이스.
천사 빡딜이.
아, 막판에 지름길 타기 잘했다.
솔직히 천사 아니었으면 중간에 하나 떴겠다.
아, 빨리 천사 나이스. <laughs>
나이스. 천사 무한리필 좋아.
아, 그니까, 이거 세 번 연속으로 천사 쓰네. 어, 잠깐만, 나 근데 구 점 받았다, 구 점.
구점법 개꿀.
구 점 개꿀. 나이스.
아싸. 근데 십 점은 어떻게 나옴? 십 점은 어떻게 나옴?